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로나로 집에서 온라인 학습 하기 많이 어렵죠? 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5학년 사회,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 우리나라의 지형을 살펴봅시다. 교과서는 26쪽, 27쪽입니다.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 땅은 좁지만 다양한 지형을 갖고 있습니다. 26쪽 그림을 보면 여러 지형을 담고 있는데요. 맨 왼쪽 섬부터 시작해서 땅과 그리고 바다가 만나는 지역, 해안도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면 하천도 보이고요. 평야도 볼 수 있습니다. 산지도 있습니다. 섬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은 바다로 둘러싸인 땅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무려 3,300여 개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섬은 제주도처럼 큰 섬도 있지만 독도처럼 아주 작은 섬도 있습니다. 두 번째, 해안입니다. 해안은 바다와 육지가 맞닿은 부분입니다. 주로 이렇게 이쁜 모래사장을 볼 수 있지만 갯벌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로 동해에 모래사장이 많이 있고 서해에 갯벌이 발달하였습니다. 특히 이 갯벌 지역은 세계에서 볼 수 없는 지형 중 하나이므로 아주 희소성이 있어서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갯벌을 보러 우리나라에 온다고 합니다. 세 번째, 하천입니다. 하천은 물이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만드는 물줄기입니다. 선생님이 간단히 써봤는데요. 자세하게 설명을 하자면 물이라는 것은 먼저 비가 오면 땅속에 물이 스며들죠. 또한 땅 속, 땅 아래에 지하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물들이 흘러가는데 어디로 흘러갈까요? 바다로 흘러가겠죠? 크고 작은 물줄기를 하천이라고 합니다. 영산강은 호남지방의 대표적인 하천입니다. 경상도에 아주 유명한 강인 낙동강이 있죠.
그 다음 평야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야는 하천 주변으로 넓고 평탄한 땅입니다. 이 평야는 농사짓기가 좋아서 예로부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았습니다. 서울 왼쪽에 김포평야입니다. 경상도에 김해평야도 있습니다. 예로부터 농사하는 곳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이 평야는 큰 도시로 성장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서울 그리고 우리나라의 다양한 광역시들은 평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산지 보겠습니다. 산지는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섬 개수를 조사했을 때도 아주 놀랐지만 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국토의 무려 63.7%나 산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는 전세계 OECD 국가 중 핀란드, 일본, 스웨덴에 이어 네 번째로 산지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강원도에 가장 많은 산지가 있고 특히나 강원도 인제군은 무려 98%가 산지라고 합니다. 서울 북쪽에 위치한 북한산입니다. 산지의 굴곡들이 아주 아름답죠. 이외에도 다양한 지형들이 많이 있습니다. 호수? 놀러 가본 사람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이 호수는 쉽게 말해서 땅으로 둘러싸인 물을 말합니다. 아까 섬은 물에 둘러싸인 땅이라는 설명을 했죠. 그 다음은 삼각주입니다. 아주 특이한 지형이죠. 강물에 의해 흘러내리면서 같이 운반된 흙과 다양한 물질들이 고여있는 물을 만났을 때 생기는 지형입니다. 그래서 흙과 물체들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그 다음은 고원입니다. 해발 고도가 상당히 높고 주변 지역과는 급경사면으로 구분되나 표면의 기복은 높낮이죠. 높낮이는 작고 넓은 땅을 말합니다. 한반도의 대표적인 고원은 북한의 개마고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분지입니다. 분지는 주위가 산지로 둘러싸여 있고 그 안은 평평한 지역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분지는 사진에서 보이는 울릉도, 그리고 대구가 대표적인 분지입니다. 이렇게 우리 국토의 다양한 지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교과서 28쪽, 사회과 부도 56쪽을 보며 활동자료 4에 산맥은 빨간색, 평야는 초록색, 하천은 파란색을 네임펜이나 사인펜으로 따라 그리고 명칭을 써보겠습니다. 집에 점토가 있는 친구들은 교과서 활동대로 하면 좋지만 코로나로 인해 밖으로 외출하여 점토를 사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